이번 영상에서는 갈리아 제국을 탈환한 아우렐리아누스 황제가 팔미라 제국까지 탈환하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갈리아를 평정한 아우렐리아누스 황제는 팔미라 제국의 여왕 제노비아를 공격하러 떠났습니다. 저자 기번은 여러가지 덕목에서 제노비아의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가장 용기 있고 사랑스러운 여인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학식에 있어서도 뛰어났다고 합니다. 제노비아는 오다이나투스와 결혼했는데 오다이나투스도 용맹했지만 제노비아 또한 남편 못지않은 용맹함으로 행군 때는 덮개가 있는 마차를 거부하고 군대의 선두에 서서 몇 마일씩이나 도보로 행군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발레리아누스 황제를 포로로 잡아 욕보인 페르시아 왕 샤푸르와의 싸움에서 두 번씩이나 승리했기 때문에 발레리아누스 황제의 아들인 갈리에누스 황제는 오다이나투스를 합법적인 공동 황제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다이나투스는 사냥에서 조카 마오니우스가 예의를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말을 빼앗고 금고형을 내렸는데 이 일로 앙심을 품은 마오니우스에 의해 암살당했습니다. 이때 오다이나투스의 전처 소생인 헤로데스마저 살해되었습니다. 마오니우스는 제노비아에 의해 그녀의 남편 영전에 희생물로 바쳐졌습니다. 제노비아는 옥좌를 차지했고 팔미라와 시리아 및 동방 지역을 5년 이상 통치했습니다. 제노비아는 견실한 통치를 했으며 실천 가능한 정책을 폈으며 철저하게 근검절약을 했으나 필요한 경우에는 배포가 크고 너그러웠다고 합니다. 인접한 아라비아와 아르메니아, 페르시아는 그녀와 대적하는 것이 두려워 동맹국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에게는 로마식 교육을 시키면서 자신을 동방의 여왕이라는 화려하지만 애매한 칭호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비티니아 속주는 로마 황제를 대면하고는 다시 복종하였고 안키라는 항복하였습니다. 끈질기게 저항하던 티아라는 한 시민의 배신행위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안티오크 시민들은 로마 황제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쳤으나 황제는 칙령을 내려 이들을 돌아오게 했으며 대사령을 내려주었습니다. 아우렐리아누스가 접근해 오는 것을 알게 된 제노비아는 침착하게 전투를 준비하였습니다. 이들은 두 번의 큰 전투를 치렀는데 첫 번째 전투는 안티오크에서, 두 번째 전투는 에메사 부근에서 벌어졌습니다. 제노비아 여왕은 두 차례 다 직접 나서서 전투를 지휘했으며 그녀는 팔미라 수도의 성벽 안에서 저항을 위한 준비를 마쳤고 실행하는 일은 군사적인 재능이 뛰어난 자부다스에게 맡겼습니다. 제노비아의 대부대의 구성은 가벼운 차림의 궁사보병과 완전히 철갑으로 둘러싸인 중기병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궁사보병의 약점은 갑옷을 입지 않아 상대의 공격에 취약한 점이고 중기병은 철갑 갑옷으로 인해 움직임이 자유롭지 않다는 점입니다. 로마는 이 둘의 약점을 잘 이용해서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로마군은 중기병에 대해서는 산발적인 공격으로 민첩하지 못한 약점을 이용하여 무찔렀고 화살을 다 써버린 궁수 고병에게는 노련한 부대를 이용해 근접거리에서 공격해서 갑옷을 입지 않은 그들을 공격했습니다. 에메사 부근의 두 번째 전투에서 패배했을 때 제노비아의 통치를 받던 나라들이 로마에 항복했기 때문에 제노비아는 이제 자신의 국가인 팔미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팔미라 수도의 성벽 안에서 저항을 위한 준비를 마쳤고 목숨을 건 싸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팔미라는 페르시아 만과 지중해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편리한 근접성으로 인도 상품을 유럽으로 나르는 대상들이 빈번하게 왕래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자연환경이 좋아서 곡식과 과일을 생산할 수 있었고 공기가 맑았으며 많은 샘물이 있었습니다. 팔미라는 트라야누스 황제의 승리 이후 150년 동안 로마의 식민지로 번영해왔습니다. 그 이후 로마가 혼란한 틈을 이용하여 오다이나투스와 그의 부인 제노비아가 팔미라 제국을 다스렸습니다. 아우렐리아누스에게도 에메사에서 팔미라 사이의 사막을 가로질러 진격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아랍인들의 쉴 새 없는 공격에 시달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로마 황제에게는 팔미라를 정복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었기에 심지어 창에 맞아 부상을 당하면서까지 전투에 임했습니다. 아우렐리아누스는 전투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 하에 제노비아에게는 명예로운 퇴위를, 시민들에게는 예전의 특권을 다시 주는 조건으로 협상을 하려고 했으나 모욕적이고 완강한 거부를 당했습니다. 제노비아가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로마군이 식량 부족으로 퇴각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것과 페르시아 왕이 제노비아와의 동맹을 지키기 위해 무기를 들고 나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러한 확신으로 불굴의 인내력을 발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페르시아는 샤푸르 왕의 죽음으로 혼란에 빠졌으며 소수의 원군마저 로마 황제가 보낸 뇌물공세로 저지당했습니다. 제노비아의 예상과는 달리 로마군의 시리아로부터 보급품이 제때에 도착한 데다 이집트에서 승리한 프로부스 장군이 돌아왔기 때문에 전세는 제노비아에게 불리하게 돌아갔습니다. 상황을 인식한 그녀는 낙타를 타고 도망가다 잡혀 황제 앞에 끌려왔습니다. 이 전쟁의 승리로 발레리아누스 황제가 포로가 잡힌 이후 로마를 저버렸던 여러 지역들을 다시 한번 복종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제노비아는 황제 앞에서 황제에게 맞서 무기를 든 것에 대해 추궁당하자 다음과 같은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저로서는 아우레올루스나 갈리에누스 같은 자들은 로마 황제로 존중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직 폐하만이 정복자요, 군주로 인정할 수 있는 분입니다.
제노비아는 평소의 용맹함과는 다르게 자신의 명성과 지지자들을 희생시켜 목숨을 부지했다고 합니다. 이때 롱기누스도 희생되었는데 그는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은 채 여왕을 불쌍히 여기고 고통받는 동료들에게 위안의 말을 건네며 조용히 사형 집행자의 뒤를 따랐다고 합니다. 아우렐리아누스가 로마로 돌아가기 위해 유럽과 아시아 사이의 해협을 건넌 상황에서 팔미라인들이 황제가 남겨두었던 총독과 수비대를 학살하고 다시 한번 반란을 일으켰다는 보고를 받고 황제는 크게 분노했습니다. 아우렐리아누스는 다시 시리아로 출격했고 팔미라는 분노한 황제의 처분을 받아야 했습니다. 당시 황제의 편지로 미루어 보면 노인과 여성, 아이들과 농민에 이르기까지 많은 수의 팔미라인들이 처형당했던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황제는 살아남은 팔미라인들에게는 도시를 재건하며 머물도록 허락하였는데 제노비아가 통치할 당시 그 아름다웠던 팔미라는 저자가 살았던 18세기까지도 보잘것없는 촌락으로 몰락해 있었다고 합니다. 이집트의 부유한 상인이었던 피르무스는 오다이나투스와 제노비아의 맹우라며 반역을 일으켜 알렉산드리아에 난입했는데 이곳에서 황제를 사칭하며 동전을 주조하고 칙령을 공포했으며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피르무스는 아우렐리아누스에게 너무 쉽게 제압당했습니다. 아우렐리아누스는 3년도 채 되지 않아서 로마의 평화와 질서를 회복시켰다는 점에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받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갈리아 제국을 탈환한 후 제노비아가 다스리는 팔미라 제국을 탈환하는 아우렐리아누스 황제의 활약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상 로마 제국 쇠망사 1권 11장을 요약한 내용 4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